안녕하세요. 산신보살 심보배가 또 나왔습니다. 오늘은요, 목신에 대해서 집, 집수리를 잘못해서 집이 동토가 나고 집에 우환이 생기고 집안에 바람이 불고 천장치고 지장치고 회오리 바람이 부니까 이사를 잘못하고 집수리를 잘못하는 데 대해서 몇 마디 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우리 집에 손님들이 어, 원인을 몰라서 점을 치러 오는데 원인을 몰라가 애가 아픕니다. 우리 집에는 애가 병원에 가도 안 됩니다. 어른이 아픕니다. 이래서 어, 사람들이 좀 알으라고, 목신동토에서 몰라서 좀 알으라고 산신보살 심보배가 몇 마디 하고 싶습니다. 어, 헌집에 헌집에 이사를 가기나 살던 집에 집수리를 잘못하면은 그 집안에 동토가 생깁니다. 목신동토. 목신동토라는 것은 뭐냐? 보통 사람들이 이사를 가고 이 목신동토에서 모르는 사람들은 집에 우환이 생기도 모릅니다. 그래서 원인을 퍼뜩퍼뜩 알고 진찰을 빨리빨리 하고 수술을 빨리빨리 하라고 제가 가르쳐주는 겁니다. 그래서 집수리를 잘못하기나 이사를 가서 헌집을 뜯어고치기나 또 이사를 잘못 가기나 여러, 여러 줄기에서 오는데 어, 헌집을 뜯어고치기나 집을 베란다를 차내기나 앞베란다를 차내기나 뒷베란다를 차내기나 방을 헐어가지고 방이 좁다고 하나 헐어가지고 하나를 만들기나 이래, 이런 집이 있는데 어린 애들 키우는 사람은 또 잘 들어야 됩니다. 요거는 어린 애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목신에 대해서 여러 줄기가 있습니다. 어, 애들이 갑자기 자다가 코피를 막 흘린다. 어린 애들이 원인 없이 코피가 막 터지고 아들이 자고 일어나면은 비계에 막 코피가 터져가고 비계에 흥건하게 젖어가 자고 일어나면 코피가 말려가지고 이래 있는 애들도 있습니다. 그것도 목신 동토입니다. 이사를 잘못 갔어. 요즘 엄마들이 새댁이들이 이사 잘못 가가 집수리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엄마들이 아니습니까? 젊은 사람들이 뭘 압니까? 그리고 애들이 또 이사를 잘못 가면 경기, 경기를 많이 합니다. 와, 경기하는 거 알지요? 눈이 희떡 디비지고 끄벅끄벅 넘어가고 애들 경기하는 거. 그러면은 엄마들이 보통 언치가 뭐 밥 잘못 먹어가지고 경기를 한다. 야는 경기를 자주 한다. 병원을 데려가고 병원에 가면은 막 감기가 심해가 열이 나가 경기를 한다 이라는데 그런 것도 있겠지요. <laughs> 그런 것도 있지만 이사를 잘못 가면은 애들이 경기를 합니다. 왜 경기를 하느냐? 우리 몸에도 혈이 안 돌거든요. 그러면 집안에 집수리를 하면은 집에도 혈이 있고 우리 몸에도 혈이 있고 집터에도 혈이 있고 산소에도 혈, 혈이 있고 산신에도 혈이 있습니다. 다 혈이 있습니다. 우리 혈, 혈을 타고 다니는 혈.
그러면은 젊은 세대기들은 애가 경기를 많이 합니다. 경기를 많이 할 적에 목신을 타가지고 그 터에 혈이 안 돌, 혈이 안 돌면은 몸에 혈이 안 돕니다. 혈이 안 도는데 그러면 경기를 많이 합니다. 경기 많이 하는 애들 있지요? 그 무작정 경기만 한다 하지 말고 엄마들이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사를 언제 했는지, 아 우리가 집수리를 했는지, 아 우리가 이사 온 지가 이, 삼 년, 이, 삼, 이, 삼 년 됐는지. 보통 삼 년 안에서 오 년 안입니다. 보통 이사는 삼 년에서 오 년입니다. 그래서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그 안에 보통 우환이 많이 생깁니다. 보통 더 많이 생기는 건 삼 년 안에, 어, 일 년에서 삼 년 안에. 좀 늦게 동토가 오는 거는 삼 년에서 오 년 안입니다. 그래서 오 년을 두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사를 언제 왔지? 아, 이사 오고 우리 집에 자꾸 우환이 생긴다. 애들이 차례들 아프다. 감기기가 자주 온다. 감기가 오면 애가 잘 얹히고 경기를 한다. 어? 그러면은 애가 코피를 자꾸 흘린다. 자다가도 자고 일어나면 코피를 너무 흘리가 코피가 베개에 막 말렸다. 그 원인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러면은 이사를 잘못했기나 집에 손을 잘못했기나 집수리를 했기나 집안에 혈이 막혔기나, 집수리를 잘못하면 집안에 혈이 막힙니다. 그래서 애들도 몸에 혈이 막히고 목신동토로가 알려주는 겁니다. 그게 알려주는 거고. 또 잘 들으십시오. 경기를 많이 하는 애들은 어, 커서 간질을 합니다. 간질. 간질 알지요? 간질. 간질 온 천지 틀어지고 간질. 그러면은 경기로 많이 하는 애들이 좀 커가지고 또 그게 심해가지고 심해가지고 간질을 합니다. 그래서 엄마들이 병원에 가가 우리 아 큰일 났다. 병원에 가면 평생 먹을 병이다. 평생 못 낫을 병이다. 어, 간질약 먹어라. 어, 정신과 약 먹어라. 신경과 약 먹어라 이러는데 엄마들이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작정 병원에, 병원에도 가야 되겠지만 산신보살 신보배가 요즘 엄마들이 햇발이 엄마, 젊은 엄마들이 잘 모르잖아요. 그러면 내 자식이 경기를 많이 할 적에 어, 분명히 경기 많이 하는 애들이 간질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그 어릴 때 되게 영리하고 똑똑한 애들이 이사를 잘못 가면 머리 문을 닫아요. 공부를 못합니다. 공부를 못하고 어떤 호작질하고 어 그러는데 우리나라 엄마들 이사 잘못 가고 집수리 잘못하고 집에 동토가 나면은 이런 우환이 생깁니다. 이런 우환이 생기니까 잘 판단을 하시고 잘 진찰을 하시고, 내 아가 왜 이리 아프지? 아, 이상하다. 왜 이 집에 이사 오고 어른이 안 아프면 애가 아프고, 애가 안 아프면 어른이 아프고, 아 그러면은 잘 되는 신랑 사업이 안 되고, 우리 신랑이 내 짜장 안 나던 신랑이 내 짜증을 내고, 어 우리 신랑이 바깥을 내 안 돌던 신랑이 바깥을 돌고, 아 이상하다, 이사를 잘못했다, 이사 오고부터 그렇다, 우리 마누라가 자꾸 바깥을 돈다, 집에 들어, 집에 들어오면 허전하다 한다, 집에 들어오기 싫다 한다, 집에 있기 싫다 한다, 이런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자꾸 몸에 피로가 오고, 애들도 피로, 이제 애들은 피로가 오는 걸 모르잖아요. 우리는 어른들은 왜 피로 오노 이라지만 애들은 피로가 안 오고 몸이 아프고 어, 간질을 하고, 심하면 간질을 하고, 안 그러면 경기를 많이 합니다. 이사를 잘못 가서 그렇습니다. 산신보살 심보배가 꼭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 싶습니다. 산신보살 심보배가 삼십 년을 무당을 하면서 목신동토 귀신을 잘 잡아냅니다. 목신동토 이 귀신 잡아내는 거는 산신보살이 옛날에 산신기도를 너무너무 많이 할 적에, 이거는 정말 산신 할아버지가 가르쳐준 겁니다. 산신 할배가 너무 모르는 걸, 남이 다른 보살들 다른 무당이 모르는 걸 기도를 너무 해가지고 산신에서 이거 받아왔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집에 목신동토 오는 사람을 내가 참 많이 나섰는데, 그래서 이걸 모르고 어릴 적에 이래 하는 걸 모르고 엄마가 낳아놓으면 한 해 가고 두 해 가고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고 이러면은 애들이 공부 머리를 다 씁니다. 애, 애들이 눈이 반짝반짝반짝하고 그렇게 영리하던 아들도 이사를 잘못 가면은 머리 문을 닫아요. 그래서 엄마들이 그런 걸 조심하시고 진찰을 잘 하십시오. 진찰을 잘 하시고, 왜 그러면은 어, 엄마들이 보통 우리 집 점치러 오면은 아, 어릴 때는 참 공부를 잘했는데 지금 공부를 못합니다. 이러면 야, 몇, 야가 이사, 이사 갔지요. 이사 갔대. 야, 몇 살, 몇 살, 몇 살 이사 갔지요. 이사를 갔다 한단 말이다. 그러고 머리가 되게 아프고, 애가 머리가 되게 안 아프면 어른이 머리가 아프고, 어깨죽지가 뻐근합니다. 어깨죽지. 집안에 혈이 안 돌면은 목신 동토를 타가지고 혈이 안 돌면은 목 디스크처럼 모가지가 뻐근합니다. 목이요. 목이 뻐근하고 어깨죽지가 뻐근하고 내려앉는 것 같습니다. 피 순환 안 되듯이 나쁜 피가 모여있는 것처럼 목 디스크처럼 이 덜도 못하고 이 목도 덜도 못하고 막 너무너무 아파요. 그것도 목신입니다. 백 퍼센트 목신입니다. 천 퍼센트 목신이고 만 퍼센트 목신입니다. 그러고 애들이 학교 갔다가 피로를 빨리 느낄 적에 맥을 멈추고 공부도 안 하고 맥을 못 추고. 그것도 목신, 목신 동토입니다. 이사로 잘못 가면은 그런, 그런 일이 참 많습니다. 아무리 아버지가 의사고 병원의 병원 원장이고 해도 내가 그런 집에 점을 쳐보며 애들이 엄마들이 점을 치러 오며 아무리 자기 아버지가 의사고 뭐 박사고 회사도 목신 귀신한테는 못 이깁니다. 무당이 곤칠병이 있고 의사가 곤칠병이 있습니다. 그래서 산신보살 신보배는 귀신 중에 제일 무서운 게 목신 귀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산신보살 유튜브 나오는 거 보고 애들이 왜 아픈 거 점검을 해보세요. 그러고 이사를 언제 했나, 집수리를 언제 했나, 그걸 점검을 한번 해보세요. 운이 나쁠 적에는 집수리 한다고 다 나쁜 게 아닙니다. 운이 나쁠 적에, 내 일진이 나쁠 적에, 애들 운이 나쁠 적에, 애들 일진이 나쁠 적에는 분명합니다. 분명코 그런 병이 옵니다. 그래서 무작정 병원에 가서 주사 맞고 꼭 찌를 게 아니고, 자, 병원에도 가봐야 되고 무당한테도 가봐야 됩니다. 그래서 치료를 빨리빨리 하십시오. 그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산신보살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산신보살 다음에 또 나올게요.